지금 안면마비가 발병된 지 한 달 반 정도 지난 시점이라면 증상이 조금씩 좋아지는 것을 느껴야 할 시점인데 아직 증상이 좋아지지 않는다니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눈은 완전히 감기시나요? 음식이 새지 않도록 잘 다물어지나요? 이 정도의 회복이 없으셨다면 에이치비 그레이드로 삼 이상, 사 정도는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중등도 이상의 안면마비에서는 단순한 자연치유를 기다리기보다는 적극적이고 전략적인 회복 치료가 필요합니다. 마비 질환은 신경의 재생이 원활히 되는 것도 중요하고 신경이 불완전하게 회복되더라도 근육의 기능을 충분할 정도로 회복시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지금 시점에서는 얼굴의 모든 근육이 조금씩이라도 움직일 수 있어야 하는 시점이며 아주 조금씩이라도 움직인다면 이때 그 움직이는 근육을 자발적인 운동을 통해서 더 강화시키고 근육의 운동성을 최대한 확보하는 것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안면마비를 얼굴에 걸린 감기라고도 표현하죠. 안면마비를 일으키는 원인이 바이러스로 추정이 되기도 하고 면역력의 저하와 함께 발생할 수 있어서 감기라는 표현을 쓰는 건데요. 그렇지만 안면마비는 감기와는 다릅니다. 감기는 병에 걸린 상태와 병이 나은 상태 두 가지로 결정이 된다면 안면마비와 같은 마비 질환은 뭐 전혀 안 나은 상태, 조금 낫고 후유증이 있는 상태, 거의 완벽하게 나은 상태, 크게 회복의 단계와 그 정도가 아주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치료를 포기할 것이 아니라 회복이 더 잘 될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가는 것이 더 필요한 상황입니다. 회복이 잘 안 된다고 계속 노력하지 않는다면은 그 불편한 그 상태로 혹은 삼 개월 이후에는 후유증이 나타나게 될 텐데 이 후유증까지 겹쳐져서 함께 좀 불편하게 지낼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한의원에 내원하시는 분들 중 초반 한 달간은 증상에 호전이 없어서 걱정한 상태로 내원하셨지만 적절한 치료와 재활을 통해 빠르게 회복된 예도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보통 안면마비는 초반 십사 일간은 증상이 진행되거나 나빠진 상태로 정지되고 회복의 골든타임은 발병 이후 삼 개월 내외로 이야기하지만 아주 오래된 마비 질환일지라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재활할 경우 더 많은 기능을 회복해서 삶의 질이 높아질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부디 가장 회복하기 좋은 이 시기에 치료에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적절한 치료로 얼굴의 회복을 이룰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